지난 시간까지 정리한 파동의 성질, 거기에 이어서 오늘은 빛의 이중성이라는 것을 한번 해보자. 빛의 이중성. 여기서 말하는 이중성이란 두 가지의 성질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빛이라고 하는 것은 파동성과 입자성 두 가지의 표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야. 자, 먼저 입자성. 이 입자성을 이야기한 과학자 중에 대표는 바로 뉴턴. 그래서 뉴턴이 입자성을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하게 됐냐면, 가장 대표적인 빛은, 이 빛은 만약에 빛이 오고 있다면 나를 통해서 뒤에 그림자를 만들어내고 있으니 이 그림자가 형성되는 것으로 보아 이 빛은 직진한다라고 하는 직진성을 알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것이 직진하다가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바로 이 빛이 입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뜻이다 라고 말을 한 거야. 그런데 입자성만 갖고 이야기한 게 아니라 그랬잖아. 파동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 과학자가 있다는 거지. 이 과학자의 이름이 바로 하위헌스. 하위헌스라고 하는 과학자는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이 경계면에서 반사가 되거나 물 속으로 굴절이 되어 들어가는 현상을 보면서 이것은 입자가 아니라 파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성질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때 입자성과 파동성은 동시에 나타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게 전제지. 그래서 동시에 나타날 수가 없으니 그렇다면 빛은 입자냐, 빛은 파동이냐, 이것이 문제가 됐던 거야. 이것 중에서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한 것은 첫 번째, 빛의 파동성. <clears throat> 이 파동성은 과학자들이 하나하나 실험으로 증명을 하면서 파동성을 먼저 확립을 시키게 됩니다. 자, 먼저 등장한 과학자는 바로 맥스웰이라고 하는 과학자지. 이 맥스웰이 빛의 파동성을 확립을 시키게 되고요. 이 맥스웰에 이어서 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중 슬릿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간섭이 일어나고 있는 간섭을 증명해 줍니다. 그래서 빛이 간섭이 되고 나면 어떻게 되니? 보강, 상쇄되는 것처럼 그게 바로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거잖아. 그래서 밝은 곳, 어두운 곳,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요 반복이 일어나면서 간섭 현상이 일어난다. 이것은 파동의 증거다라고 한 거지. 자, 그 다음으로 나타난 사람이 바로 프레넬이라고 하는 과학자란 말이야. 이 프레넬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바로 회절을 실험을 해. 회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에 의해서 막히는 것이 아니라 장애물 뒤쪽까지 파동이 넘어가는 현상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역시 빛은 파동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마지막 이 맥스웰이 빛의 파동성을 확립을 하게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확립을 하게 되느냐? 맥스웰이 바로 속도를 조사를 한다. 그래서 전자기파의 속도를 조사를 했어. 전자기파의 속력을 비교하고 이것을 빛의 속력으로 비교했더니 빛의 속력과 전자기파의 속력이 서로 같은 거야. 아하, 그러니 빛은 곧 파동이야. 전자기파라는 파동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지. 여기서만 끝이 났으면 좋은데 바로 이 뒤에 헤르츠라고 하는 과학자가 등장을 한 거야. 이 헤르츠라고 하는 과학자가 금속에다가 빛을 쪼이는 광전 효과를 확인하게 된다. 이 광전 효과가 나타나면서 빛을 금속에다가 쏘여 주었더니 금속에서부터 튕겨나간 전자가 생겼고 전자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는 현상을 확인하게 된 거지. 그러면 이것은 파동성으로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 아니니, 그러니 파동이 아니라 입자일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빛의 이 파동성은 간섭이라고 하는 형태로 지난 시간까지 파동의 특징을 봤으니 오늘은 광전 효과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빛의 입자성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보자 라고 하는 게 오늘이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광전 효과부터 보자. 광전 효과라고 하는 것은 금속을 준비하고 이 금속에게 내가 전선을 연결을 했어. 그리고 빛이라는 것을 비춰주었더니 빛에 의해서 전자가 튕겨나가 전류가 흐르게 되면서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현상, 그러면 광전 효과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 광전 효과는 사실은 특별한 조건에 의해서 광전 효과가 나타나 아무 때나 나타나는 것이 아니란 말이지. 그 경우를 파동의 경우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 빛의 세기는 강하고 진동수는 적은 경우에 빛이 비추어지고 있다라고 하면, 원래 우리는 이것이 파동에 의한다라면 빛이 강하니까 에너지가 강하고 파동의 에너지에 의해서 튕겨 나온 이 전자, 일명 광전자라고 하는 것이 많이 생겨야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어. 그랬는데 실제적으로 결과를 봤더니 광전자가 방출되지 않더라. 어? 그러면 빛이 강하다고 그 파동의 에너지가 그대로 쓰이는 것이 아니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지. 그러면 빛이 약하더라도 진동수가 크면 그것도 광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최소의 진동수를 넘어섰다면 그때는 빛이 약하니까 원래는 광전자가 방출되면 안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때 광전자가 방출이 되면서 광전 효과가 나타나더라. 단 빛이 약하니까 아무래도 진동수에 의해서 광전자는 방출했어도 이 광전자가 방출할 때까지 시간은 조금 걸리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다음번 하나 더 확인을 해볼까? 그러면 진동수는 크고, 그러면 진동수가 이미 크면 어떻게 되겠어? 광전자가 튕겨 나왔을 거야. 그러면 광전자가 가지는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 운동 에너지 역시 큰 광전자가 방출이 되더라 라는 거지. 그래서 아하, 우리는 이 진동수가 매우 중요하구나. 또한 빛의 세기가 엄청 강한다. 강한 빛의 세기일 때, 그럴 때 역시 운동 에너지가 큰 광전자가 나오기는 나오는데 언제? 바로 진동수가 특별하게 이 금속이 요구하는 진동수 이상의 빛이 되었을 때는 빛의 세기에 따라 운동 에너지가 큰 광전자가 방출이 되더라. 그러면 이 광전 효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빛의 세기가 아니라 바로 진동수구나 라는 걸 찾아내게 된 거지. 이것을 아인슈타인이 바로 광양자설이라는 걸로 정의를 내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광양자설이 아인슈타인의 이야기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빛은 진동수가 중요하니 진동수에 비례하는 에너지를 가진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 그리고 이때 광양자라고 하는 것은 이 빛의 진동수 중 특정한 진동수 이상의 진동수에서만 반응을 하므로 한계 진동수라는 것이 있다. 이 한계 진동수 이상일 때 바로 광전자가 튕겨져 나온다. 이 한계 진동수를 다른 말로 문턱 진동수라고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광전자가 흘러서 나오면 이 광전자, 광자라고 하는 애는 사실은 전류를 흐르게 하는 애는 아니고 전자의 흐름이 만들어지니 얘로 인해 전류가 흐르는 바로 광양자라고 하는 애가 나타나 이 광양자의 흐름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지. 그리고 이 광양자설에 맞추어서 에너지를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어. 그것이 바로 첫 번째 광자의 에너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지. 자, 우리 먼저 빛의 에너지부터 계산해 볼까? 빛의 에너지의 식은 물리에서 써봤지만 플랑크 상수를 이용한 HF라고 하는 식으로 표현이 될 거야. 그러면 실제로 광양자, 광자 또는 광전자라고 하는 애가 받은 에너지, 즉 튕겨나간 에너지는 전체 에너지에서 문턱 진동수, 한계 진동수에 해당하는 진동수만큼의 에너지는 손실이 되고 나머지의 에너지로 튕겨나갔을 거다라고 계산을 해줄 수 있으니 HF에서 H 한계 진동수의 에너지 이렇게 빼줄 수가 있겠지. 우리는 이 값을 문턱 진동수의 1이라 그래서 W라고도 표현을 해준다. 그러면 HF-W까지 된 에너지가 이 광전자, 광양자가 받아서 움직이는 에너지가 되므로 광자, 즉 광전자의 에너지, 운동에너지의 값은 2분의 1 mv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야. 이것이 바로 광양자설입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광양자가 발생을 했어. 즉 광전자가 발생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 광전자는 또는 광자는 이라고 표현을 하면 중요한 것은 빛의 세기보다는 진동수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지. 그래서 한 개 진동수 이상의 진동수가 있어야만 광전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고 광자가 에너지를 가지고 방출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결국 진동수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고, 만약에 진동수가 한 개 진동수 이상이라면 한 개 진동수 이상의 경우 그때는 빛의 세기가 강할수록 광전자가 가지고 있는 광전자, 광자의 수, 광자가 튕겨나간 그 숫자도 커지게 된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니? 광자가 가진 에너지 양이 각자 각자 에너지를 다 합한 게 전체 운동 에너지가 될 것이기 때문에 광전자의 최대 에너지도 커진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이 광자란 가장 중요한 게 진동수므로 빛의 세기가 진동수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진동수가 클수록 광자의 운동 에너지는 같이 커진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광양자설이야. 그러면 지금까지 한 것을 다 정리를 해서 세 번째, 빛의 성질이 이중성이다, 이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지? 즉 파동성도 도저히 증거가 남아있으니 맞는 말이고, 입자성도 이렇게 증거가 나왔으니 맞는 말이다. 그래서 두 가지 성질이 모두 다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파동성의 증거는 우리가 무엇으로 파동성의 증거를 삼느냐라고 하면 아까 실험의 증거로 간섭과 회절로 증거를 삼아준다. 그러면 입자성의 증거는 바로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입자성의 증거는 지금 보는 것처럼 광전 효과가 입자성의 증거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이러한 광전 효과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물질에는 무엇이 있을까? 광전 효과를 활용해보자 라고 하는 거지. 그것이 네 번째, 영상 정보 기록장치.
자, 영상 정보를 기록하는 기록 장치를 가지고 활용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것으로 영상 정보 기록 장치를 우리는 CCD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야. 즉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전하, 결합, 소자. 바로 이 전하 결합 소자인 CCD라고 하는 것을 활용을 해서 영상 정보를 기록하겠다는 거지. 그럼 이 CCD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하는 거냐면 전하가 무엇으로 움직여질 거냐? 사실은 수많은 광 다이오드를 연결해 놓고 여기에 빛을 비춰줄 거야. 그러면 빛에 의해서 광전 효과가 나타나니 광자가 튕겨나와 전류가 흐르겠지. 즉 광 다이오드에 전류가 흘러지겠지. 그럼 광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를, 그 전기 신호를 기록하고 기억하는 장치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어. 자, 이 CCD의 구조를 한번 보자. CCD는 여러 개의 화소로 구별이 되어 있는 장치를 쓸 겁니다. 그래서 이 화소가 연결된 광 다이오드를 이용할 거예요. 이래야 문장이 되겠네. 광 다이오드를 연결한 이 화소를 쓸 건데, 화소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R, G, B라고 하는 삼색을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빨강, 초록, 파랑, 빛의 삼원색이니까 이 빛의 삼원색을 받아들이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반응을 해서 광전 효과가 나오면 광 다이오드에 전류가 흘러가는 거야. 그래서 CCD가 영상 정보를 기록하는 원리는 <clears throat> 이 광 다이오드에 이것이 이제 화소랑 연결이 돼 있으니까 빛이 들어오면 이 빛에 의해서 얘가 전류가 흘러지게 되고, 이 전류를 전기 신호로 받아들여서 이 전기 신호를 저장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다. 근데 문제는 이 광 다이오드는 이 화소라고 하는 얘가 완벽하게 빛을 구분해서 받을 수 있지 않은 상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빛의 세기는 인식을 해줄 수가 있지만 무슨 색이 얼마나까지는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무엇을 연결하냐? 색 필터라는 걸 끼워줄 거야.
그래서 이 화소대로 색필터로 어느 쪽에 빛을 더 많이 흡수하느냐에 따라서 광다이오드의 전기신호의 정보가 조금 더 구체적인 색상의 정보를 인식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그 색상의 정보를 인식시켜서 다시 영상으로 불러올 때 화려하게 컬러풀한 영상이 나오게 되는 거지. 이러한 CCD를 이용한 것들은 디지털 카메라나 아니면 CCTV나 우리가 케플러 망원경이나 허블 우주 망원경일 때 얘를 활용을 해서 빛을 색깔별로 에너지를 계산을 하여 스펙트럼 분석을 하는 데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시경으로 우리 몸 속을 들여다보거나 아니면 의학으로 쓸 때도 조금 더 구체적인 상황으로 이 CCD를 기록을 해서 기록된 CCD를 다시 불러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빛의 이중성이다. 그래서 빛은 파동성과 입자성이 있다라고 해서 결국 두 가지의 성질이 모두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빛만 그러냐? 그렇지는 않아. 다음 시간에 물질도 이중성이 있다는 것을 한번 공부해보자.